CRPS 관련 소송에서 변호사는 주로 계약 위반, 전환 조건 불이행, 주식 전환 시점이나 가격의 분쟁 등에 대해 법적 대응을 합니다. CRPS 투자자가 전환 권리를 행사하지 못하거나 기업이 전환 의무를 이행하지 않는 경우 변호사는 소송을 통해 투자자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계약서의 내용이 불명확하거나 불공정한 조건으로 해석될 경우 이를 명확히 하고 정당한 권리를 주장하는 방안을 모색합니다. 변호사는 CRPS 발행 조건을 재검토하고 관련 법규를 기반으로 적절한 법적 절차를 통해 문제 해결을 촉진합니다. 기업의 입장에서는 CRPS 발행과 관련된 재정적, 법 리스크를 최소화하기 위해 법적 대응 방안을 마련하고 투자자와 협상에서도 유리한 조건을 이끌어내는 전략을 수립합니다.